죽어도 무슨 일이 있어도 너를 두 번 다시 안 보겠다고 하면 그땐 그딴 약속 다 버리고 날 선택해 줄래? 그래서 내가 노래하는 여자는 싫다고 한 거야. 음악이랑 관계돼서 내 옆에 있으면 상처 입힐 수밖에 없으니까.
설레는 마음에 몰래 그대 모습 바라보면서 내 안에 담아요.
달라져 보려고 들고 왔는데 결국 똑같네. 이건 너 줄게.
사랑이겠죠. 또 다른 말로는 설명할 수 없죠.
어차피 안 듣겠지만.
함께 걷는 이 길 다시 추억으로 끝나지 않게 꼭 오늘처럼 지켜갈게요. 사랑한다는 그 말 아껴둘 걸 그랬죠. 이제 어떻게 내 맘 표현해야 하나. 모든 것이 변해가도 이 맘으로 그댈 사랑할게요.
아, 찬영 오빠.
좋아하는 얼굴 보고 싶어서 왔는데 슬퍼 보이네.
아니에요. 이, 이건 그냥. <laughs> 울기 싫어요. <laughs> 울기 싫은데. <laughs>
넌 음악 안에 있는 사람만 만나게 될 거고, 그래서 그 사람을 사랑하기도 상처 입히게 되기도 할 거야. 평생.
요즘 너만.
즐거움엔 끝이 없다. tvN.